눈을 뜨는 게 무겁고 또 처진 눈꺼풀이 눈동자를 덮으면서 졸려 보이고 또 우울해 보이는 인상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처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수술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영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입니다. 얼굴의 노화는 눈부터 시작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눈은 피부가 얇아서 노화가 빠르게 오는 부위이기도 하고 또 얼굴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신경 쓰이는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는 눈가의 노화로 고민인 분들이 많으시죠. 동안과 노안을 결정하는 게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20대는 또렷하고 선명했던 눈매가 노화가 시작되는 30대나 40대로 접어들면서 쌍꺼풀이 점점 얇아지는 것 같고 또 눈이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을 받기 시작하죠. 사실 이런 증상은 대부분 눈꺼풀 처짐 때문에 생기는데요. 우리 눈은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눈을 뜨는 힘도 약해지고 또 눈꺼풀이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10대나 20대 때와 다르게 눈을 뜨는 게 무겁고 또 처진 눈꺼풀이 눈동자를 덮으면서 졸려 보이고 또 우울해 보이는 인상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런 처진 눈꺼풀을 개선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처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옷이 크면 살짝 접어 입는 것처럼 쌍꺼풀 라인을 하나 만들어서 처진 눈꺼풀을 접어주는 원리인데요. 만약 쌍꺼풀 수술로 해결하기 힘들 정도로 피부가 많이 처진 경우에는 접어서 들어 올려 주는 것과 함께 처진 부분을 잘라서 제거해 주는 것이 좀 더 개선 효과가 좋은데요. 이때 어디서 피부를 잘라낼 것인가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상안검 수술입니다. 쌍꺼풀 라인 근처에 늘어진 피부를 절제하고 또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서 처진 눈매를 교정하는 방법인데요. 피부가 많이 늘어진 경우나 아니면 쌍꺼풀 라인이 여러 겹 지신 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처진 눈꺼풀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눈썹 하악거상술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기존의 쌍꺼풀 라인이 예쁘게 잡힌 분들이 있으신데요.
눈썹하 거상술은 기존의 쌍꺼풀 라인의 변화는 주지 않고 처진 눈꺼풀만 개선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눈썹 아래의 눈썹 경계를 따라서 절개를 해서 처진 부분을 절제해 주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의 변화 없이 처진 눈꺼풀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무쌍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눈가 노화 중에 노안처럼 보이게 하는 또 하나의 요인이 바로 눈 밑에 불룩하게 튀어나와 보이는 건데요. 흔히 아이백이라고도 많이 아실 건데, 우리 눈의 구조를 보면 안와 주위에 뼈고주가 있고 또 그 속에 우리의 눈, 안구가 있습니다. 이제 외부의 힘으로부터 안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쿠션 역할을 하는 안와골, 그리고 또 그 주변에 안와 지방들이 있는데요. 노화가 진행되면서 눈을 구성하고 있는 이런 조직들이 처지게 되고, 또 그 중에 지방을 감싸고 있는 격막이라고 하는 막도 탄력을 잃고 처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방을 잡아주고 있던 격막이 느슨해지면서 눈 아래가 불룩하게 튀어나오게 되는 건데요. 튀어나오고 꺼진 부분, 즉 눈과 지방 사이의 경계가 그늘이지면서 다크서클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퀭한 인상을 주게 되기도 합니다. 눈 밑에 지방의 위치를 옮기거나 제거하는 방식으로 눈 밑에 지방 조직의 균형을 맞춰주면 눈 밑에 불룩하고 꺼진 부위가 평평해지면서 보다 환한 인상으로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수술이 눈밑 지방 재배치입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는 눈밑을 이렇게 뒤집었을 때 보이는 빨간 살 부분인 결막 부위를 절개해서 눈밑 지방에 접근하는데요. 눈 밑에 과다한 지방의 일부를 제거하거나 또 뼈와 피부 사이에 고정되어 있는 눈물 고랑인대를 풀어준 후에 눈 밑에 지방을 꺼져 보이는 곳으로 재배치시켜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좀 덜어주고 또 꺼져 있는 부분은 좀 보충해 줌으로써 울퉁불퉁했던 눈밑을 펴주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눈밑 지방이 튀어나오고 또 잔주름도 많고 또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단순히 이런 눈밑 지방 재배치만을 해서는 많은 호전을 이끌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눈밑을 좀 더 평평하고 젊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하안검 수술이 좀 더 적합합니다. 내 상태에 따라서 눈밑을 개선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서 정확한 상담을 토대로 수술 방법을 고려하셔야 하겠습니다.
요즘엔 다들 너무 관리를 잘하셔서 그 나이대로 안 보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젊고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눈가는 다른 곳에 비해서 노화가 빨리 나타나기도 하고 또 전반적인 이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만 달라져도 인상이 크게 좌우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처지는 눈꺼풀과 눈 밑에 지방으로 예전과 달라진 인상 때문에 고민인 분들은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통한 적절한 방법으로 고민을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이드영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